모든 것을 정리하고 서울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음성이 들렸어요. 그리고 이 복음을 꼭 전해야지. 내가 말씀을 배웠으니까 모든 사람이 모르는 복음을 꼭 전해야지 하고 나는 복음의 환경기를 내가 다니는 교인들에게 아니면 주변의 전도자에게 이렇게 전하기로 생각했어요. 그동안 20년 동안 말씀 들은 것은 너무 엄청난 이것인데 이걸 가르쳐주면 사람들은 이게 길인데 왜 글로 갈까?
여기 있는 선생님을 집중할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가는 말씀을 모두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또 행동에 실천하는 데에 전념을 다할 것을.
적어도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정도. 어느 정도 변하냐? 영적인 세계, 근본의 문제를 변화시킬 수 있는 말씀이 이 시대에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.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깨닫고 이렇게 섬기고 사는 것이라는 걸 표상을 보여주어 예수님을 내 말 좀 들어보고 믿으라. 내 말 좀 믿어보고 들어라. 이 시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반드시 깨우쳐야 천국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. 이 지구상에서 최고의 하나님이 인격자의 사람들을 하나님께 만나게 해주겠다. 예수님의 애인 되게 만들겠다. 정말로 예수님의 신랑으로서 오는데 발판이 되게 해주겠다 그랬어요.